와.
아, 백이성 형님. 아, 형님, 진정해요. 상남자 아닙니까?
여러분, 이 텐트를 오늘 선물로 드린답니다. 야, 이거 창문 감성 너무 좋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100만 원이 넘는 카즈미의 신상 텐트 그란디오 하우스 요 텐트 드릴 거고요. 카즈미의 스타일리시 캠핑 테이블 요거 풀세트로 드리고요. 카즈미의 신상 도마, 다메 도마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카즈미의 신상 플레이트 버너까지. 오늘은 이렇게 카즈미의 신상 제품도 소개를 하면서 100만 원이 넘는 이 푸짐한 선물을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달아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영상 중간에 어떻게 달라고 제가 코멘트를 드리니까 그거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 100만 원이 넘는 푸짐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함을 소개한 남자 신박 인사드립니다. 신박스. 지금까지 에어텐트의 이슈에 파묻혀서 리빙쉘 텐트, 폴대 텐트가 너무 죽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텐트는 텐트인데 살짝 약간 좀 글램핑 텐트 같은 펜션 느낌의 그런 리빙쉘 텐트를 좀 찾으셨다 그러면 오늘의 이 텐트, 요것도 한번 꼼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일단 구성품은 폴대 가방이 따로 있고 이쪽에는 메인 스킨이 있고요. 그 다음에 투명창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깔끔한 가방에 이렇게 텐트 스킨이 들어가 있고요. 제품의 사이즈는 720, 370, 높이가 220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새거 그대로 우리 구독자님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카즈미 직원분들의 좀 도움을 받아서 깨끗하게 치고 깨끗하게 접어서 그대로 이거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텐트를 한번 쳐보시죠. 언뜻 봐서는 그냥 회색 같은데요. 실제 눈으로 봤을 때는 살짝 좀 은박지처럼 반짝거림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스킨을 펼쳐놨을 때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걸 어떻게 치지 걱정하지 마시고요. 카즈미 같은 경우에는 요 폴대마다 이 폴대는 어디에 끼우세요 하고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기능이 있는데요. 날씨와 텐트 스킨의 컨디션에 따라 high, middle, low, 그러니까 이렇게 폴대의 강도를 세게도 약하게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폴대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쭉 가지런히 위치하고요. 한쪽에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반대편에서 잡고 오징어 핀에 이렇게 꽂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낄 때는 뭐 아무 어려움이 없어요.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성분들도 쉽게 설치를 하시려면요, 이 웨빙끈을 최대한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폴대를 오징어 핀에 꽂고 나중에 다 설치한 후에 저거를 당겨주시면 스킨의 텐션이 살아납니다. 이렇게 폴대를 4개를 끼운 다음에 눕혀 놓고요. 한쪽에 두 군데부터 팩을 일단 박아주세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더라도 팩을 두 군데 박고 나서 쭈루루 당기면 텐트 날아가지 않고 설치하실 수 있어요. 자, 지금 송도는 초속 11m의 바람이 불고 있고요. 자, 이렇게 세워놓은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폴대를 놓으면서 앞으로 오시면 돼요. 야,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어우, 그래도 팩을 앞에 두 개를 박아놨기 때문에 날아가진 않으니까 안심하시고.
자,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요, 여러분 바람을 이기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너무 심할 때는 예, 집에 가셔야죠. 근데 어차피 나온 거 바람을 이겨야 된다 그러시면 밑에다가 팩을 먼저 쭈루루 박으시고요. 자, 가이라인 요 중앙부터 연결하셔갖고 팩을 먼저 박아주세요. 그래야지 터널 구조 이 텐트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야, 이거 신상 텐트도 신상 텐트인데 악천후까지 예, 견디는 모습을 다 보여주네. 이거 제대로 이거 가이라인까지 다 이렇게 다 설치를 하고 나면 아마 팽팽해질 겁니다. 일단 텐트 모양을 한번 잡아 볼게요. 일단은 텐트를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이 스킨을 좀 팽팽하게 좀 이렇게 펴줘야 되겠다 하실 때, 자, 이 로우로 된 거를 하이로 올려주시면 되세요. 예, 이제 스킨이 좀 짱짱해지네요. 야, 아까는 진짜 무너질 것처럼 펄럭거리더니 일단은 다 결합하고 나니까 예, 조금 예, 견딜만 합니다. 이 카즈미 그란디오 하우스 텐트의 장점은 바로 요겁니다. 이 감성 느낌의 이 격자 무늬, 여기 딱 이렇게 스킨을 내리게 되면요, 기존에 모기장만 있었을 때랑 살짝 느낌이 좀 다르긴 다릅니다. 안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이렇게 창 밖, 창문이 아니죠. 예, 메쉬죠. 메쉬인데 이 그림자가 이 창문 느낌을 주거든요. 여기다 의자를 딱 앉고 있으면 뭔지 모르게 이런 햇빛에 이 격자 무늬의 이 그림자마저도 감성을 좀 주긴 합니다. 옆문 개방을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줬어요. 이렇게 옆문을 여시고 요거를 또 접어 올리시면 요렇게 또 통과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추운 겨울날 같은 경우에는 이너 텐트 설치하고 앞문 닫고 옆문으로만 출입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반대쪽도 문이 열리고요. 야, 이렇게 올리면 이건 문이고 이건 창문이고, 내부 세팅 간단하게 해보고요. 여기다가 또 이너 텐트를 또 달 수가 있습니다. 이너 텐트를 예, 다는 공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앞쪽에 달거나 뒤쪽에 달거나 편한 대로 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크게 이게 뚫려 있잖아요. 이게 방충망이 있는데 방충망을 뗐다 붙였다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투명창을 또 끼우실 수도 있습니다. 예, 분리한 모기장 같은 경우에는 저쪽 포켓에다가 예, 이렇게 넣어 주시고 보관하시면 되시고요. 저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저 앞쪽 부분 좌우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부의 상태를 보여드리면요, 이 천장 부분 보세요. 완전 팽팽하죠. 여기에 다 seam sealing 처리가 다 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예, 모난 데 없이 뭐 텐트의 퀄리티는 예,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이너 텐트 같은 경우에는 제로룩스라고 해갖고 눈부시지 않고 예, 외부의 상황을 좀 알아보실 수 있는 정도. 중앙 부분에도 팩을 이렇게 하나 박아주시면요, 바람이 이렇게 심한 날에도 흔들림 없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설치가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너 텐트까지 설치가 끝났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organizer, 요 메쉬로 된 포켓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하고 같이 해변이나 예, 계곡에 놀러 가셨을 때 수영하시고 예, 젖은 옷들은 여기다가 딱 넣어 주시면 금방 말라요.
자, 텐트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이너 공간을 보여봐 드리면, 아까 제로룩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외부의 스킨이 보이는데 예, 직접적으로 눈부신 빛이 들어오진 않고요. 보시면 이쪽에도 예, 문을 열 수 있게끔, 이쪽에도 문을 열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외부 스킨도 살짝살짝씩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저 뒤쪽 부분도 보시면 여기 열고 여기 열고, 성인 남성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5명, 6명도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머리 부분과 밑에 쪽 발 부분 보시면 상당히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덟 분이서도 이렇게 식사를 하시고, 잘 앉으면 한 10명까지도 가능하겠네요. 여기 이 텐트도 드리지만 요 테이블도 제가 드린다 그랬잖아요. 이게 높낮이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음식을 서서 이렇게 요리를 하시고 이렇게 주는데, 카즈미 캠핑 이 가방도 있습니다. 위판이 되게 짱짱하고 튼튼해서 테이블 대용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천장이 높아.
형님, 이 형 술 먹고 온 거 아니죠, 형님? 예.
나 운전하고 왔어.
<laughs> 국민 가수 배기성님을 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발라발라 코미콜라 발라발라 보니타 발라발라 무에페라 치카 발라 보니타.
배기성 형님은 캠핑 배기성이라고 해서 이제 캠핑을 하셔야 되는데, 이 형님이 워낙에 소심합니다.
네. 네.
이게 코만 크다고 해서 막 상남자 그랬잖아요.
네.
영상만 몇 개 찍어놓고 업로드를 하나도 못하고 있어.
이제 편집하고 있어 지금. 편집 완벽하게 여러분에게 쫙 해주고. 왜냐면 하다가 또 중간에 멈춰버리면 안 되니까.
요즘 커버 음악 하는 게 100만 200만 빵빵 터지니까 이거 캠핑 이거 등한시한 거 아닙니까?
네. 아, 터지죠, 터지죠. 아니요. 그래서 장소를 좀 바꾸려고 커버를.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캠핑 와서 이 좋은 텐트 앞에서 노래 부르려고.
예. 그러면 그란디오 텐트 앞에서도 오늘 노래 부르십니까?
기타를 안 갖고 왔는데.
형님이 보셨을 때 이 텐트 그 형수님하고 같이 쓰신다 그러면은 솔직한 느낌이 어때요? 그냥 방송용 멘트 말고.
그러니까 둘이 하기에는 쾌적하고, 만약에 우리가 아이가 있다, 아이 2명 정도 더 커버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일단 여기가 2명이 쓰기에는 뭐 한 진짜 한 40평짜리 아파트에 2명 사는 그런 느낌?
그 오버 아닙니까 그거?
아오바 아니에요, 진짜로. 들어오시면은 넓어요. 이렇게 마주 앉아 있어도 거리가 멀대니까. 그러니까 따닥따닥 앉아서 한 6명, 7명까지 충분히 커버 가능하고, 아이들 있으면 아이들 가운데 2명, 그리고 엄마, 아빠 충분히 넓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도 너무 넓고 이쪽으로 가도 엄청나게 넓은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 이너 텐트가 바람이 계속 통해가지고 늘 시원한 그런 분위기인데 너무 좋은데요. 여기서 서서. 그리고 또 요즘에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그게 있어. 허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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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요. 이거 서서 하잖아. 서서 요리할 수 있고. 요즘 그리고 또 이게 ITP, IPT, <laughs> IGT 테이블이 예전에 이 정도 낮았잖아.
IGT.
근데 요즘에는 이제 높이가 이제 조절이 되니까, 아, 저같이 이제 셰프의 꿈을 꾸는 사람들은 서서 해줘야 되거든.
예.
서서.
그럼 배기성 형님의 캠핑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세요?
나는 먹는 거 일단 무조건 먹는 거.
예, 삼시세끼 중에 고기는 꼭 빠지지 않고 드신다는 30년간의 가수의 체력을 고기에서 얻는다라고 하시고요. 실제 배기성님하고 캠핑을 가면요, 이런 걸 들고 다닙니다. 아니 그냥 버너 쓰시라고 해도 <laughs> 꼭 이런 걸 가져다가 커피물도 저걸로 끓이고 삼계탕 끓이고, 예, 요리에 진심이시더라고요.
오세요. 그리고 아내가 책을 좋아해요.
네.
그래서 좀 약간 쾌적한 곳에서 낭만스럽게 책을 읽는, 그러니까 이런 의자에 앉아서 맛있는 거 요리하는 거 구경하면서.
예. 형님이 갖고 있는 텐트들은 다 크신 거죠?
엄청 크죠.
아, 그럼 캠핑 텐트들 중에 약간 좀 오스카하우스나 요 그란디오 텐트나 뭐 카즈미에서는 리빙 쉘터 때 큰 거 위주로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쪽이 더 맞으시겠네.
예. 아, 지금 카즈미 그래서 왔잖아 지금. 솔직히 너 때문에 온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여기 관계자들 있다 그래서 슬쩍 온 거야.
그죠. 예.
너를 빌미로, 너를 징검다리 삼아 온 거지.
예. 카즈미 본사가 그 저기 패션, 예, 의류도 지금 런칭을 했고 그다음에 예.
예. 딱 보십시오. 제가 딱 또 의류 패션에 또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또 약간 지금 깔만 안 더워, 안 더워, 안 더워.
형님 덥진 않아요. 이게 지금 여기 뭐가 없는데. <laughs>
이게 이제 응가할 때 좀 힘들어서 그런데 이게 좋아요.
네.
이게.
예, 요 텐트 선물 가져가실 분들은 요 배기성 형님이 골라주신 거 어때요?
내가 골라준, 나도 그러면 가입해. 나 지금 신박 거기 댓글에다가 올렸는데 얘가 삭제하더라.
아니 형님 안 되고, 아 형님, 아 공짜면은 막 예.
지가 삭제 내 글을.
<laughs> 아니 삭제 안 했어요.
구독 이벤트 나도 했는데 구독 이벤트 안 해주던데?
아니 형님은 안 되지.
왜?
그러면
아니 나도 시청자 입장에서 나도 구독자야.
짜고 친다는 소리 들어요.
신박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떻게 짜고 쳐. 이거 돌리는 거 아니야? 이거 돌려갖고 뽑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그럼.
요 그란디오 텐트 관련된 댓글 예 보시고 요 텐트 가지고 가실 분은 요 배기성님이 딱 집어주시면 그분한테 텐트를 드리도록 하는 거.
네. 네네. 제가 딱 집어드릴게요. 이거 진짜 탐나는 건데.
예. 그 막 배기성 막 잘생겼다 막 이런 칭찬만 뽑으시는 거 아니시죠?
진짜요. 약간은 있겠죠.
<laughs> 아 그러면 아부를 해야지 뽑히는 거예요?
아니 생각해봐. 배기성 족같다 그러면은 내가 뽑아요? 아, 얘는 뽑아야 되겠다. 얼굴에도 봐야지 뽑아서. <laughs> 아니 뭐 그냥 남겨주시면 돼요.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예.
이벤트 참여 방법은 댓글에 그란디오 글씨가 포함되면 됩니다. 랜덤으로 하시면서 혹시라도 욕이 나왔더라도 예 그냥 넘어가시는 걸로.
그럼요. 아, 그래도 뽑아야죠.
예.
요즘에 다 알아요.
예.
우리 짜고 치는 고수도 다 알아요.
예. 예. 딱 보셔도 뭐 어디 실밥 튀어나오고 막 미흡한 데는 없으시잖아요.
응. 없어 없어 없어. 아이, 그거부터 먼저 검수를 합니다.
예. 예.
요즘에 실밥 이런 거 나오는 거 시청자들이 다 알아서 이거 바로 들어와요.
예. 예.
크레인 들어와요.
아, 형 말 잘하시네요.
예.
말이 많네요, 형님 오늘은.
아, 말이 많지. 너랑 있으면 말이 많아. <laughs> 내가 그리고 커버만 하니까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지.
예. 아, 좋습니다. 텐션이 너무 높아서 기분이 좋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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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란디오 텐트하고 오늘 카즈미에 새로 나온 신상 요 테이블하고 도마랑 저 버너까지.
이거 드죠?
그러니까 뭐 형님 뭐 이거 오늘은 그냥 구독자분들 선물 드리는 이 영상이에요.
그래. <laughs> 나도 사심이 있어가지고.
예. 돈 안 돼도 이런 선물을 준다 그러면 득달같이 가서 이게 업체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무료 예 봉사라도 해야 돼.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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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그럼 나도 여기 카즈미하고 얘기해서 나도 이벤트 하나 해.
아, 오케이. <laughs> 카즈미 꼬셔갖고 <laughs> 형님 이거 돈 안 돼도 달려가는 거예요.
아, 오케이. 아, 달려가요, 달려. 너 왔잖아 여기.
예, 왜냐면 구독자분들한테 좋은 거니까.
아, 그럼요. 나 오늘 커버할 거 안 오고 온 거야 지금.
아, 감사합니다.
너 여기 있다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컷! 형님 끝내야 돼. <laughs> 형님 입 터졌어요 지금.
입 터졌어. 하십시오.
<laughs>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해주시면, 예, 짧게 그냥 어떤 느낌이다.
요즘 신세대들이 바라는 캠핑의 어떤 텐트다.
이거 보시는 분도 난 아닌데 그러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는데 본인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내가 과연 요즘 세대인가? 왜 그러냐면 너무 좋아요.
극딜 같은, 야 어쨌든 예.
예.
그냥 일반적인 텐트, 예, 리빙쉘 텐트에서 예, 감성 한 스푼을 좀 넣고 펜션 느낌을 좀 주고자, 아니면 글램핑, 예, 텐트의 느낌을 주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고요.
한 스푼 좋다. 오.
어차피 금액대가 다른 텐트들 카즈미 것들 보면 다 비슷해. 얘도 금액적인 비슷한 부분이 있고, 거기에서 살짝 이 감성 한 스푼, 요게 좀 다른 텐트가 그란디오 하우스다.
아.
형님 요런 정도 멘트는 좀 나와야.
스푼. 야, 스푼 좋다.
<laughs> 형님 나 어제 메모했잖아, 딴 데 보고.
야, 감성 한 스푼 너무 좋은데? 아, 진짜 대박이다, 대박.
<laughs> 형님 제 채널에 그 시그니처 하나 있는데, 하나 둘 셋 신박스.
신박.
잘하시네. 예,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댓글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 캠핑 배기성, 예, 유튜브에서는 배기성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고, 틱톡이나 릴스에서도 그냥 배기성만 검색하시면 요즘 핫한, 예, 커버 음악들 다 들으실 수 있고, 캠핑 배기성의 첫 영상, 예, 좀 지루하고 좀 별로더라도 우리 형님 30년 차입니다 경력.
네네. 예.
좀 봐주시고, 예, 한마디 해주세요.
편집 제가 했어요. <laughs> 다 찍고, 예, 가르쳐 주십시오.
편집하고 본인 다 찍고, 예, 많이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캠핑 배기성과 신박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안녕. 하나 둘 셋 신박. <laughs> 형님 너무 빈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 텐트를 드린답니다.
예, 그렇게만 안 하시면 돼요.
같다. 설정이.
신박.